이불 깔고 누워서 슬퍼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이유는 20만 원을 분실해서 상실감이 크셨기 때문입니다. 짜장면 하나도 비싸서 못 먹는 그 가난한 시절에 학교도 못 나온 어머니가 세상 밑바닥에서 무시당하며 고생하며 겨우 번 20만 원은 제가 초등학교 시절이었나 하니까 참 큰 돈이었는데 그 큰 돈도 아깝거니와 관리 소홀로 인해서 잃어버리니까 더 상실감이, 자책감이 드는 겁니다. 내가 미쳤지, 내가 미쳤지. 내 정신머리는 왜 이 모양일까? 난 왜 이 모양일까? 곧 훌훌 털고 일어나서 다시 일을 하시면서 잊혀져 갔지만 며칠간은 그 상실감에 젖어서 일어나기 힘들고 좌절감이 생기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돈 20만 원을 잃은 것에도 상실감이 이렇게 강하게 오는데 오늘 본문 40장, 이사야 40장 당시 이스라엘 국가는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집니다. 난 내 조국, 내 가족 있는 곳에서 그냥 살고 싶을 뿐인데 정든 내 동네, 사랑하는 내 가족과 강제로 이별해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 청나라에 그렇게 상상 못할 수많은 여인들이 끌려갔지 않습니까? 일본에도 또 위안부로 끌려가고 6.25 때는 북한으로 납북되고, 그래서 옛날 노래 가사 중에 철사줄로 두 손 꽁꽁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뒤또 돌아보고 맨발로 절묘절묘 끌려가신 이 고개여 한 그 고개가 미아리 고개입니다. 그런데 단장의 미아리 고개라고 합니다. 단장. 단장이란 뜻이 예전에 진나라 때, 중국 진나라 때 한 병사가 장난 삼아서 새끼 원숭이 한 마리를 잡아왔는데 가지고 배에 태워서 가고 있는데 어미 원숭이가 그것을 보고 놀래가지고 그 배를 따라가지고 먼 바다를 수영해서 따라온 겁니다. 결국 그 배에 기어 올라왔는데 올라오자마자 너무 탈진해서 죽어버렸습니다. 어미 원숭이 배를 갈라봤는데 창자가 마디마디 다 끊어져 있더라 해서 나온 게 단장입니다. 단장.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
그런데 이 어미 원숭이도 그러하였고, 단장의 미아리 고개에서 그 가족들도 그러하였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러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버려서 거기서 생활하는데, 그곳에서 나라 잃은 슬픔과 가족들과 헤어지고 가족과 같이 간 사람들도 있겠죠. 그런데 모두가 다 함께 내가 만나고 싶다고 해서 만나고 그런 생활을 이제 못하는 겁니다. 얼마나 상실감에 젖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귀하고 소중한 것들이 상실되었다라는 것은 지독한 어둠과도 같습니다. 어둠이 우리 삶에 확 펼쳐져 버리면 나는 나라는 존재도 안 보입니다. 나라는 존재, 원래의 나, 원래 나는 참 이만큼 큰데 이만큼밖에 안 보이고, 그것도 슬픈 나밖에 안 보이고, 그리고 남도 잘 안 보입니다. 하나님도 잘 안 보입니다. 그 잃어버린 것만 생각납니다. 그런데 그렇게 상실에 젖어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도 긍휼로 불타오르셨습니다. 긍휼이란 단어가 히브리어로 라함이라고 합니다. 라함. 그런데 그 라함이란 단어가 뜻 안에 창자, 내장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긍휼이란 뜻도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으로 슬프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긍휼. 그래서 하나님도 단장의 아픔이 있는 겁니다. 본문 이사야 40장 시절에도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게 긍휼로 가득해서 이렇게 우울감 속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야, 가서 위로해줘라. 가서 위로해줘라. 이 백성을 위로해줘라. 지금 모든 것이 끝났다고 완전 우울해 있는데 그 백성들에게 말씀 전해줘라. 뭐라고 전해드릴까요? 그게 40장 1절부터 쭉 나오는데 오늘은 26절부터 31절까지만 말씀 전합니다. 뭐라고 전할까요? 26절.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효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이름대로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이 말씀이 무엇이냐면 너희 지금 그 모습만 바라보지 마. 너희 지금 그 모습만 바라보지 마. 땅에 있는 모든 것들 보면서 심란해지기만 하는 네 마음, 가족들은 흩어지고 가난하고 아프고 힘들고 슬프고 도무지 소망이 없고 답답해서 한숨만 쉬고 눈물만 흘리고 있는 너의 마음, 그 마음만 들여다보고 있지 마. 이제는 눈을 들어 하나님 좀 봐라. 이제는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이제는 눈을 들어 하나님 좀 봐라. 보라, 주께서는 수효대로 모든 만상을 이끌어내나니 그 모든 이름을 다 알고 계시단다. 현실은 비록 슬프지만 하늘을 봐라. 오늘도 어둠 속에서는 별이 뜬단다. 그 별들도 난 다 그 이름을 알고 있단다. 너희들은 몰라도 내가 지었으니 나는 그들의 모든 이름을 안단다. 시장에서 참새 5마리가 동전 몇 푼에 팔리지 않느냐. 시장에서 참새 5마리가 동전 몇 푼에 팔리는데, 그런데 그 참새 5마리 중에 그 한 마리도 나는 잊지 않는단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난 너희들의 머리카락도 세고 있단다. 모든 일거수일투족 다 안단다. 너의 이름도 안단다. 난 너희와 약속하던 날들도 알고 있다. 지금이라도, 그러니 지금이라도 돌아와라. 돌아와라. 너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느니 너는 내 것이라. 그 사람들은, 이게 이사야 43장에 방금 제가 읊어드린 구절이 이사야 43장에 있는 말씀인데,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자기는 누구 겁니까? 바벨론 사람 겁니다. 하지만 아니다. 너는 내 것이란다. 너는 내 것이란다. 여전히 너는 내 것이란다. 너를 내가 돌아오게 하리라. 이 바빌론 생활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때가 찬다. 오게 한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지금의 너다. 지금의 너. 예전처럼 모든 것이 끝났다 생각지 말고 슬픔과 우울과 상실감의 감옥에서 계속 갇혀있지 말고 남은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타인의 시선의 감옥에서도 갇혀있지 말고 제발 나와라. 그 감옥문은 이미 열려있다. 너를 못 나오게 하고 너를 괴롭히는 간수는 너다. 이제 너에게 사로잡히지 말고 이제껏 널 속이던 헛된 우상과 죄에게만 사로잡히지도 말고 이 세상에 허망하고 욕심 많은 사람들 바라보면서 헛된 기대도 하지 말고 이제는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내게 돌아와라. 내게 돌아와라. 하지만 사람들은 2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습니다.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났습니다. 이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은 제 사정 몰라요. 나의 길은 하나님께 숨겨져 버렸잖아요. 하나님은 내 처지 내 마음 모르시잖아요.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났잖아요. 내 정당한 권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았잖아요. 그들은 하나님께 삐져서 계속 구원의 손길을 뿌리칩니다. 잘못은 자기가 하고 하지 말란 것, 이스라엘이 하지 말란 거 하지 말란 것 다 했거든요. 그런데 혼나니까 그제서야 하나님 혼나니까 그제서야 또 삐지고 있고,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 사정 알면 그냥 알아서 막힌 길 뚫어주시고 내 원통함 알아서 풀어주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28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말 안 했었어? 내가 너에게 말 안 했었어? 너 들었었잖아. 모든 선지자들 총동원해서 몇 명이고 보내줬잖아. 그런데 너희는 잡아 죽이고 그리고 듣지도 않고. 몰랐었어? 정말 몰랐었어? 안 들었었다고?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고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 하지만 아니야, 난 말했었어. 계속 말했었어. 너희 양심에게도 그렇게 살지 말라고 계속 말했었어. 내 백성아, 정말 다시 잘 들어라. 지금이라도 정말 다시 잘 들어라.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시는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이 말씀이 뭔 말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나 동의 못합니다. 빨리 네 고집, 하나님에 대한 나쁜 생각, 억울함, 서러움, 상실감 다 버리고 지금이라도 영원하신 하나님 빨리 다시 보라, 바라봐라. 넌 지금 완전 우울 그 자체지만 난 일어날 수 없어, 난 소망이 없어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네가 조금만 너에 대한 생각 바꾸고 하나님에 대한 생각 조금만 바꾼다면 너 일어날 수 있어. 그만큼 너는 일어날 수 있어. 나도 너에게 얼마든지 힘을 줄 수 있어. 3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진다. 그 건강해 보이는 소년과 장정일지라도 마음이 자빠져 있으면 그 소년도 장정도 피곤하고 슬퍼하고 쓰러질 거야. 소년이라도 아무리 힘센 장정이라도 그렇게 될 거야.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께서 날 도우시리라 믿고 그 사실을 인정하고 믿고 의지하면 놀라운 일들 벌어진단다. 다시 벌어진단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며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앙망, 앙망. 여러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앙망이 무엇입니까? 나의 시선을 온전히 고정시킨다. 나의 시선을 온전히 고정시킨다. 오늘 부른 시선이란 복음성가 노래처럼 작은 마음 돌이키면 우리는 다시 하늘의 꿈 꾸게 되고 모든 시선 주님께 드리고 앙망하면, 지금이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끼면, 내 영혼이 작은 감동이라도 다시 느끼며 살아가려 한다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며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새로운 힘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앙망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라보셨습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예루살렘 고향으로 돌아오듯이 예수님의 보혈 아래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버지 집, 저 천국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는 날들을 바라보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실 하나 때문이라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서러워한 적 없으십니다. 히브리서에 보면은 그 앞에 있는 기쁨 때문에 부끄러움도 개의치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앞에 있는 기쁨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 그 십자가의 고난 속에서 왕중 왕이 그렇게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서러움 당해도, 그렇게 처참하게 그 아픔을 당해도 서러워하지도 않고 부끄러워하지도 않았다. 그 앞에 있는 기쁨 때문에. 그 앞에 있는 기쁨이 무엇입니까? 저들이, 저 죄인들이 예수님 믿고 하나님 나라로 돌아오는 그 바빌론 포로들이 자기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그 기쁨의 날들이 있듯이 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 길이 열렸다는 것을, 그것 때문에, 그 앞에 있는 기쁨 때문에 그 십자가도 무섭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 속에서도, 그 서러움 속에서도, 그 아픔 속에서 그 앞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셨습니다. 여러분, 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러울 때, 아플 때, 힘들 때 모든 시선 다시 한번 주님께 향해야 됩니다. 우리들 역시 내 소중한 것 잃어 상실감을 비록 가졌을지라도 다른 소중한 것까지 함께 상실되어서는 안 됩니다. 명예, 돈, 사람 관계 이런 것은 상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인생 또 오래 살아가다 보면 사랑하는 부모, 형제, 가족 잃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가족도 영원 앞에서 여러분 다시 만납니다. 영원히 상실된 거 아닙니다. 그러니 상실 속에서 더 큰 상실을 경험하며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인생 중에 상실의 아픔을 겪었어도 그 속에서 또 다른 삶의 지혜를, 소망을 찾아내는 존재들이 성도들입니다. 여러분, 상실의 감옥, 마음의 감옥 속에 갇혀 낙심만 키워감이 아닌 잠시만 슬퍼하고 다시 목표를 멀리 위에 계신, 최종적으로 나의 삶 끝에 계신 하나님 바라보며 새 힘을 얻고 독수리가 날개치듯 소망 가운데 다시 날아 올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이 우리를 다른 박질에도 곤비하지 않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헛된 세상만 바라보는 나의 시선이 이제 더 위의 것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부활과 영광의 나라의 날까지 보게 하옵소서. 내 시선이 나에게만 갇혀있지 않고 타인의 시선만 지독하게 의식하지 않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다시 바라보며 소망 품고 전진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그 험한 십자가 속에서도 영광의 하나님만 바라보신, 그 앞에 기쁨을 바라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새 힘을 얻으리로다. 독수리같이 날개를 치며 높이 높이 푸른 창공 날으네. 뛰어가도 고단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네. 누구든 우리 주를 믿는 자 새 나라 새 생명 얻으리로다. 천사들 같이 노래를 하며 소리 높여 기쁜 찬송 부르네. 우리 주님 계시니 슬픔 눈물 고통도 누구든 우리 주를 믿는 자, 누구든 우리 주를 믿는 자 새 나라 새 생명 얻으리로. 천사들같이 천사들같이 노래를 하며 소리 높여 기쁜 찬송 부르네. 우리 주님 계시니 슬픔 눈물 고통도 없네.